안녕하세요. 연세스탠다정형외과 원장 장기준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손가락에 통증이 있을 때입니다. 우리 관절염이 진행되면 손 특히 끝마디 퇴행성 관절염은 마디가 이제 변형이 되고 그게 이제 점차 점차 진행이 되는데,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 변형됨에 따라서 통증을 유발하고 빨갛게 붓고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십니다. 근데 다른 약물 치료나 보존적인 치료에서 호전이 없을 때, 더 이상 반응이 없고 계속 통증을 유발할 때, 그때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를 해봐야겠죠. 대부분의 손가락의 골절이나 다른 수술 같은 경우는 전신마취가 기본이 되기는 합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수부 각성술이라는 테크닉을 통해서 금식도 필요 없고 고령자들도 바로 무슨 치과 치료처럼 수술할 수 있는 그런 마취법으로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전혀 부담이 없고 부작용이 없겠습니다. 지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 대부분은 여기 요 상완골에 강한 지혈대 압박을 통해서 피를 멈추게 하고 피가 더 이상 안 나는 상태를 만들게 된 후에 수술을 진행하는데, 이제 통증이 너무 심하면 성인 남자가 3분을 버틸 수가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레벨 위로 마취가 진행이 되어야지 통증이 없이 수술이 가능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테크닉으로 대학병원이든 대부분은 전신 마취를 통해서 지혈대를 갖고 수술하는 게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목은 척추 마취가 불가능하니 조금 레벨을 낮춰서 목이나 겨드랑이 쪽에서 마취, 부분 마취를 통해서 지혈대를 갖고 수술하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만 마취를 하고요, 피 안 나는 지혈작용을 지혈제를 통해서 꼼꼼하게 혈관 주위로 놓으면 일시적으로 요 상태만 지혈이 되고 또 통증을 전혀 느낄 수 없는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를 깨어있는 채로, 그리고 지혈대 없이 awake 테크닉이라 그래서 각성 수술이라고 합니다. 금식이 필요 없고 가장 안전하게 수술 끝나고 바로 퇴원도 가능하고요. 두 번째, 저 수술하는 입장에서도 저도 아무리 경험이 많지만 절개 부위가 들어갈 때 중요한 신경이나 그때 환자분은 깨어있고 의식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 움직여보세요 하고 저도 움직임을 체크하고요. 인대의 탄성이나 또 신경의 운동신경을 확인해서 제가 보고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를 아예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대부분 퇴행성 관절염은 끝마디에서 변형을 일으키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합술이라는 테크닉이 있고 또 인공관절이라는 테크닉이 있고 기본적인 성형술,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먼저 이 끝마디에 해당할 수 있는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유합술이라는 테크닉입니다. 관절 자체의 끝마디가 뼈가 만나는 지점에서 계속 염증 물질을 내뿜고 그것 때문에 또 다시 변형이 되고 2차적인, 3차적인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 관절단 자체를 약간 절개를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합니다. 먼저. 그 다음에 그거를 딱 맞춘 상태에서 요 두 뼈가 붙을 수 있게 고정을 시키는 게 바로 유합술의 개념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 손가락의 기능에서 요 두 가지 부위가 있는데 요 부위, 이 근위지 관절의 기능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이미 퇴행성 변화가 많이 진행된, 특히 통증이 심하고 이미 효용성 가치가 떨어진 상태에서는 요게 유합술로 고정이 되어도 다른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내가 쓰고 활동하는데 전혀 제한이 없기 때문에 환자분의 만족도가 매우 높고, 가장 중요한 건 수술 이후에 통증이 아예 제로로 없어지고, 두 번째는 영구적으로 재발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인공관절에 대한 얘기는 이 근위지 관절이나 중수지 관절 같은 경우에는 중요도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이 관절은 완벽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움직임을 줘야 되는 수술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관절을 최대한 살려야 하고요. 무릎이나 다른 어깨 큰 관절처럼 관절 염증된 상태를 깨끗하게 정리를 한 이후에 인공 임플란트, 그 인공 관절을 삽입을 해서 움직임을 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물론 이 인공관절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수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그래도 한국에서 꽤 많은 케이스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10년 정도도 잘 쓰고 계시는 분도 많아서 이런 장점과 단점을 배제하고라도 이 근위지 관절의 기능은 너무너무 중요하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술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수술을 하고 나시면 바로 퇴원이 가능합니다. 마취를 줄여놨기 때문에 특별히 더 사후 관리가 필요하지 않고요. 하루 이틀 정도 통증이 있다고는 하십니다만 대부분 큰 통증은 거의 없었다고 보여지고요. 한 2, 3일의 간격에 한 번씩 소독하는 거, 드레싱하는 거는 필요하겠고요. 2주간 물은 안 닿으셔야 됩니다. 이제 그게 조금 귀찮을 수는 있는데 방수장갑 드릴 테니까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요. 씻을 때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주 있다 병원 오시면 이 실밥만 제거하고 그 다음부터는 물 닿고 사용 다 가능하고 특별한 뭐 재활이나 다른 뭐 관리가 필요 없이 바로 일상으로 복귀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